무엇을 먼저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먼저 선택하셨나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황폐한 예루살렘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칠십 년 동안 방치된 땅, 무너진 성벽, 폐허가 된 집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먼저 해야 할 일이 명확했습니다. 성벽을 쌓고 집을 짓고 경제 기반을 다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을 먼저 건축하라. 세상의 기준으로는 위험천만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성벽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불의 성벽이 되어 그들을 지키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약속은 오늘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를 둘러싸고 지키십니다. 직장에서 정직이 손해처럼 보일 때, 가정에서 예배가 비효율적으로 보일 때, 헌금이 부담스러워 보일 때 우리는 묻습니다. 그게 현실적이냐? 하지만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너는 무엇을 먼저 선택하겠느냐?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할 때 하나님께서 나머지를 책임지십니다. 오늘 이 순간 당신 삶에서 하나님보다 먼저 놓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먼저 선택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불의 성곽이 되시고 당신의 영광이 되실 것입니다.